아찔했죠. 저도 정신이 없었죠. 그건 다시는 생각하기도 싫죠. 그 당시 상황을. 그 날마다 이제 집에서 나오는 쓰레기 조그마한 것들은 이제 이런 것들은 뒤에 솥이 걸려 있어 갖고 태우던 건데, 그날 또 내가 뭐 폐결이나 다름없이 그렇게 태웠거든요. 그날 바람이 좀 불었는데, 그래갖고 바람이 불길래 내가 안으로 밀어놓고 이제 잠깐 쉰다고 방으로 들어갔어요. 들어가고 이제 쉬고 있는데 깜빡 잠이 들었어요. 근데 옆에서 이제 범진 엄마가 자꾸 흔들면서 연기, 연기 냄새나, 연기 냄새나 그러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쫓아나갔더니 장작에 이제 불이 옮아 붙어갖고, 거기서 이제 확 붙어갖고 그게 이제 안으로까지 방에까지 침범한 거예요.
저희가 안전성 검사를 통해서 보수할 수 있는지를 확인했으나 안전도 검사에서 집을 유지하기는 어렵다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주거가 가장 시급한 문제였고요. 기존에 있는 집을 보수할 수 없었기 때문에 모두 철거하고 새로운 집을 설계해서 다시 짓는 또 다른 방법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이게 또 옛날 집이다 보니까 워낙 좁아요. 그리고 애기가 또 활동성이 많을 때인데 지금 세 살인데 그 방에서 내 이리저리 뛰면서 부닥치고 부닥치고 하면서 상처도 많이 나고 그랬어요. 그래갖고 될 수 있으면 좀 조금만이라도 평수를 좀 늘렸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입니다.
우선 방이 커서 좋고요. 너무 침대까지 들려주시니까 더 고맙고 좋고요. <laughs> 애 또 거기서 또 놀도록 하면 좋죠. 방이 크니까. 애 옷장도 드려야 되고 책상도 놔야 되고 <laughs> 조그마한 침대도 하나 놔줘야죠. 지내봐야 알겠지만 뭐 좋은 거 써주셨으니까 당연히 단열 잘 되고 <laughs> 그렇겠죠. <laughs> 전체적으로 뭐 다 괜찮습니다. 케이비 손해보험 임직원 여러분, 이렇게 저희 집을 깨끗하게 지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애가 좋은 환경에서 클 수 있도록 또 도와주신 데에서 감사드리고요. 잘 키우겠습니다. 범준이. 감사합니다.